대구경북 행정통합공론화위원회는 오늘 대구시청 상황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공론화위원회의 전체 사업계획에 대한 로드맵과 시도민이 직접 참여하는 온라인 시도민 열린 토론회에 대한 세부 계획 등을 발표했습니다.
의해서 어, 시도민의 판단을 가지고 어, 통합에 대한 논의를 해 나갈 계획이고요. 어, 이 논의 과정에서 시도민의 마음들이 잘 모아지지 않으면 않는 대로 결론을 낼 것이고요. 또 마음이 모아지면 모아지는 대로 어, 진행이 될 것이라는 말씀을 에, 다시 한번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에, 정규, 정규 참가자는 대구 경북 어, 서른한 개 시군구에서 모집된 에, 삼백육십 명의 그 시도민들이 영상회의, 온라인, 여러, 여러분들 뭐 플랫폼 이제 줌이라고 하죠. 줌을 통해서 양방향 영상회의에 참석하고, 비정규 참가자는 에, 그 외 관심 있는 대구 경북 시도민으로서 유튜브를 통해서 생방송 시청 및 전화 질문 등으로 참가하게 될 것입니다. 이월 중순에는 시도민이 직접 참가하는 타운홀 미팅 방식의 대구 경북 행정통합 대토론회를 개최하여, 어, 최종 대구 경북 행정통합 기본계획안을, 에, 확정하고 이월 말까지 대구 경북 시도지사에게 그 결과를 알려드릴 것입니다.